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잔다리 전두부 검은콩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310g 2개 세트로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더라고. 냉장 보관하면 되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요리에 활용해도 좋대. 검은콩의 풍미가 살아있어서 한 입 먹자마자 반했음. 특히 두부의 부드러움과 고소함이 조화를 이루어 식사 대용으로도 완벽해. 배송도 빠르고 신선하게 도착해서 만족도 100%. 정말 맛있어서 이번 여름 내내 함께 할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잔다리 두부 콩단백 하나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320g의 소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한입 크기의 두부. 간식이나 아침 대용으로 정말 좋은데 고소한 대두의 맛이 쫀쫀하게 살아있어서 씹는 재미도 있어. 개별 포장 덕분에 위생적이고 보관도 간편해. 샐러드에 올려 먹거나 그냥 후추 뿌려 먹어도 맛있어. 건강한 간식 찾는 분들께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잔다리 국산콩 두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치즈처럼 말랑말랑한 식감이 정말 대박이야. 푸딩처럼 부드러워서 입안에서 녹는 느낌. 이건 진짜 두부의 새로운 차원이야. 다이어트 하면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완전 추천해. 조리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좋더라고. 건강한 한 끼로 딱이니깐 꼭 드셔보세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